네? 내일이요?
응. 왜, 좀 빠른가?
당연히 빠르죠. 전 다음 주에 나가는 줄 알았는데.
아니, 거기 태풍센터 성과장 말이야. 알잖아, 성격 급한 거. 그 본청 파견 근무자 언제 내려보낼 거냐고 지난주부터 아주 난리야. 응? 하루라도 빨리 내려와서 관련 업무 미리미리 숙지해야지 태풍 올라와서 급하게 손발 맞출 때 실수 없을 거라고 하는데 내가 뭐라고 해.
아무리 그래도 본청 상황도 있는 건데 지금 폭염 와서 다들 날린 거 아시잖아요.
그 특보 상황은 뭐 내려가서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안 그래?
그래도 아니죠. 저 이시우 특보한테 제주도 가라고 어제 얘기했어요. 준비할 시간은 줘야죠.
괜찮습니다.
그래, 괜찮지?
예, 그 특보 상황은 현장에서도 커버할 수 있어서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그래, 됐네 그럼. 자, 문제 없으면 주말에 출발하는 걸로. 오케이, 얘기 끝. 아이고.
그렇게 덥석 괜찮다고 하면 어떡해. 당장 내일 어떻게 내려갈 건데? 준비 하나도 안 해놓고.
어차피 가평에 오리백숙 싫다면서요. 주말 계획도 틀어졌는데 태풍센터 가서 일이나 하죠 뭐.
장난이야? 진짜 삐진 거야?
뭐 반반?
됐고 국장님한테 다시 얘기하자.
왜 자꾸 이랬다 저랬다 사람 헷갈리게 해요?
무슨 말이야?
잠깐 혼자 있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? 나랑 떨어져서? 그래서 나한테 제주도 내려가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? 그래놓고 며칠 빨리 간다고 또 왜 이러는 건데요?
네가 뭘 오해하고 있나 본데 난 업무적인 결정에 내 사적인 감정 절대로 개입시키지 않아. 내 이전 연애에서도 단 한 번도 그런 적 없어.
국장님한테 다시 얘기할 거 없어요. 내일 내려가겠습니다, 과장님.